찬송가 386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386장 찬송입니다. 386장 찬송 함께 하시겠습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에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늘 위험한 순간순간마다 어려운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러한 은혜로 살아간 나라 아니겠습니까? 지금의 이러한 코로나 상황이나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마땅히 기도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러한 때인 듯 싶어 그렇습니다. 속히 회복되어지고 또 속히 다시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나라로 바뀌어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십시오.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질병들로부터 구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또한 기적과 같은 일들로 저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풍전등화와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저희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 오늘날도 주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머리 조아려 기도하오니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참으로 코로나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또 정치와 경제 등 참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그러한 어려운 일들과 힘든 상황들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바는 오직 주님이신 줄 믿사오니 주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저희를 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며 마치 황무지와도 같고 광야와도 같은 이러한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을 보게 하시고 그 기적 가운데에 숨겨진 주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이 한 마음으로 머리 조아려 기도드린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또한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보고자 하오니 이 말씀 가운데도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 생명의 양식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을 합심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주여 드린 기도의 제목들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 안에서 정말 온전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평안과 안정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어렵고 힘들 때마다 주께서 도우셨던 기적의 손길들을 오늘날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오늘도 살피고자 하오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8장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8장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키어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부친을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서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살부친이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친형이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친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태어날 동안에 그의 자녀 곁에 들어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를 더럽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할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여호와께서 천하에 있어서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나를 더럽혔다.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후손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주하는 거민이나 너희 여호와의 법도를 지키고 행하지 아니하는 이스라엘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일으킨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네, 성결법전이라고 일컬어지는 17장부터 26장까지의 내용, 어제 저희가 서론 삼아 17장을 살펴보았고 18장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특정한 사건들이나 상황들을 이야기하며 그 가운데서 성결, 거룩을 지켜갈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이 18장 안에는 거룩한 성생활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19장에서는 사회적인 윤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20장 초반부에는 예배에 대해서, 후반부는 가족관계에 대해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품위를 지켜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더 나아가 이 당시에 거룩한 백성이라 불리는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윤리적인 기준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이 가운데서 이 레위기 18장은 율법서 전체로 볼 때에 근친상간 등 금지된 성관계가 어떤 것들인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가족의 범위가 어떤가 하는 것까지도 이야기를 하죠. 쉽게 말하면 가족들 간의 성관계를 금지하는 것으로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고자 하는 그 내용, 그것이 과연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3절에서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데요. 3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 즉 지금 이야기하는 이 근친상간의 성범죄와 그리고 동성애나 혹은 수간이라고 일컫는 짐승과 교합하는 이러한 일들은 이집트 안에서는 혹은 또 가나안 땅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집트 왕족은 실제로 친족끼리 결혼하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기도 했고요. 그들이 섬기는 신 호루스라고 하는 그 신은 자기의 어머니와 성관계를 가졌던 그러한 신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왕족들뿐만 아니라 백성들 사이에서도 일부 근친상간이 성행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의 성생활은 더 문란했어요. 동성애나 심지어는 짐승과의 관계도 묵인되고 있고 또 상당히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바알도 암소와 성관계를 했다고 알고 그러면서도 섬기고 있고, 엘이라고 하는 신은 자기 두 딸과 함께 성관계를 맺었던 그러한 신입니다. 그런 신들 그리고 그 신화들을 믿고 따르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따르는 신들이 그 정도이니 자신들의 삶에 있어서 이유가 되는 거예요. 변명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들도 그랬다는 거죠. 어찌되었거나 이러한 이집트와 가나안 및 그 당시에 다른 나라들에서 행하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일들, 너희는 그것으로부터 너희 스스로를 지켜야 하고 분리해야 한다. 그리고 구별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가족 간의 근친상간의 이러한 문제들을 분명하게 죄악으로 규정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나라들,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들의 그러한 풍습과 가치관을 따라서 살지 말도록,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살아야 된다고 요구하고 계신 것이죠. 실제로 죄가 이 세상 가운데 들어온 다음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파괴된 것이 무엇이냐, 이러한 성윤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좀처럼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었다고 하는 지금에도 여전한 이 성 문제들은, 이 파괴된 성윤리들은 우리의 주변에서 너무 쉽게 볼 수가 있는 그러한 사건들 가운데 하나이지요. 오늘 읽은 이 말씀 안에서만 비추어 봐도 실제 사건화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근본적으로 세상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의 신이 그래, 세상이 그래, 사회가 그래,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 왜 유독 기독교만 그렇게 유별나게 구는 거야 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죄로 규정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마땅히 멀리 해야 할 것들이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근친상간에 대해서 명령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만에게 준 율법처럼 우리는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상을 향해서 하고 계신 명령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들을 파괴하고 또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기형아 출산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최소화하고 더 나아가서 같은 집안의 남자들로부터 여자를 보호하려는 이러한 목적으로서 하나님이 이러한 율법들을 통하여 세우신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에 나타나 있는 금지 대상자들, 가족들의 그 관계는 어디까지냐? 아버지 혹은 어머니, 계모, 계부, 또 혹은 누이, 손녀딸, 또 외손녀딸, 이복누이, 고모, 이모, 아버지 형제의 아내, 그러니까 숙모, 며느리, 형수, 제수, 의붓딸, 의부손녀 등. 여기서 다 여성들만 이야기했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가족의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들과 이 관계를 맺는 것은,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범죄이다, 이렇게 성경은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들로 인한 죄뿐만 아니라 상태에 의한 그러한 죄도 규정을 하고 있는데 바로 월경입니다. 그 가운데 남편은 그녀와 동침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생명을 상징하는 피에 대한 경외심뿐만 아니라 이러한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연약해져 있는 여인들에 대한 보호를 바로 이러한 이 보호의 의도를 담아서 만든 그러한 율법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지된 매우 변태적인 그러한 이러한 성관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첫 번째로 오늘 몰렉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자신들이 믿는 신에게 바치는 거예요.
그 몰렉이라고 하는 신의 중간쯤에는 불타는 화로가 있는데 그가 그 신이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고 그 손 위에 자녀를 놓으면 어쩔 수 없이 떼굴떼굴 굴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화로에서 타 죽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자기의 신들을 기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가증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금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바로 이어지는 것이 요즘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동성애입니다. 이것은 성향의 문제 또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치료나 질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죄입니다. 이것이 죄임에도 불구하고 죄라고 말할 수 없게 하겠다는 것이 지금 차별금지법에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내용이고, 우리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단호히 배격을 해야 합니다. 어찌되었거나 이러한 동성애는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어떤 방식이 아니에요. 이 취미나 혹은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매우 역겨운 그러한 죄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던 가나안도, 그리고 이 소돔과 고모라도 이 동성애가 성행을 했었고, 그래서 소도미스트라는 이러한 단어가 만들어지기도 했고, 실제로 가나안 사람들 중에도 동성애가 상당히 많았고, 결국 이러한 그 당시에 동성애가 죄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나라는 이스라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어떻게 거룩하게 생각하고 계신가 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직접적으로 반역하는 죄입니다. 뿐만 아니라 짐승들과 교접하는 이러한 변태적인 성행위도 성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혼돈시키고 오염시키는 그러한 매우 가증스러운 일입니다. 당시에 헷이라고 하는 나라 사람들은 소, 양, 돼지, 개와는 안 된다 말하면서도 말과 나귀는 허용을 했다? 무슨 기준으로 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고 그것이 자기가 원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일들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짐승을 다스리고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창조의 원리에 위배돼서 통치자로서 가져야 할 사람의 품위와 그리고 위엄을 손상시키는 그러한 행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에 대한 처벌은 하나님은 매우 엄중한데 그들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아니, 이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공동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로부터 끊어지는, 그래서 29절에 말하는 것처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라고 해서 관계가 끊어지는 이러한 일들을 이러한 범죄에 죄 지은 자들에 대한 그러한 처벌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마치 누룩과도 같아서 점점 퍼져갈 수 있는, 그리고 실제로 안타깝게도 이러한 일들은 이스라엘의 멸망에 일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윤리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신 일들에 대해서 그것은 옛날 법입니다 라고 말할 것이 아니고 그분의 창조의 원리에 따라서 마땅히 우리에게 허용해 주신, 우리 각자 각자에게 허용해 주신 그러한 한계를 넘어서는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일들 뿐만 아니라 더 죄악은 이 성에 대한 범죄는 심화되고 또 비정상적인 이 행위들은 더 심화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이 자동차라든가 이런 이 기계들을 보고서도 성욕을 느끼거나 혹은 시체를 보고 그러한 성욕을 느끼거나 입에도 담기 힘든 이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키우던 애완견과 결혼을 하는 사진들을 올리기도 하고 또 실제로 그렇게 살겠다고 하는 이러한 사람들도 있고 말입니다. 정말 요지경이다 라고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일을 보시고 가증스럽게 여기실까, 하나님께서 하실 심판들을 마땅히 떠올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도로서의 품위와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지켜야 할 것들을 반드시 지키는 이러한 노력들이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의 자손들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지금보다 더 문란해지고, 그리고 성윤리라는 것 자체가 점점 사라져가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컸습니까? 그렇다면 그 자녀의 또 다른 자녀들, 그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들을 생각하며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이러한 문란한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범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죄가 아닌 것으로 포장하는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아이들이 거룩을 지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 부모들의 또 어른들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거룩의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르신 찬송 386장 4절 부르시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십니다. 386장 4절입니다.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